그럼 베트남 얘기 한번.
저는 2010 몇 년, 14, 15년도.
되게 빨리 갔다.
15년도에 갔었고, 그때 가족들이랑 가족여행 갔었거든요.
응. 아, 어디 갔었어요?
그때 이제, 근데 베트남만 간 게 아니라 베트남이랑 거기 뭐죠?
응, 응.
앙코르와트 있는 캄보디아 이렇게 묶어서 있는 패키지를 갔어요.
캄보디아. 아, 우와.
왜냐면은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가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동이 편해야 되고 부모님 또 한식 중요하거든요.
어, 그치. 아, 그럼, 그럼.
그러니까 근데 매일매일 한식을 주잖아요.
부모님도.
패키지 가면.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당히 계획을 짜서 가면은 분명히 이제 부모님들이 엄청 이제 힘들어 하실 거다.
아, 그래서 그냥 패키지였구나.
싫은 소리 나오고 이렇게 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음.
그냥 아예 그냥 패키지 안전하게 가자 해서 갔었죠.
음.
근데 그때 처음 가본 거거든요, 패키지 여행.
어, 어때요? 패키지?
패키지 가면은 물론 그 아까 앞에 얘기한 그런 것들은 이제 없어요.
음.
뭐 우리가 원성을 들을 일은 없죠.
그치, 그치.
이제 함께 그 가이드나 거기를 욕하는 게 차라리 낫지 그걸 내가 받기는 싫으니까.
다녀야 되니까. 아, 그렇지.
음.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건 안 돼서 안 받아서 좋았는데 대신에 이제 같은 팀에 묶인 다른 가족들이 눈치가 엄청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왜?
몇 명이 간 거야? 몇 가족?
늦거나 이러면 그러면.
거기 보면은 이제 한 3대가 같이 온 집안이 하나 있었고 또 여자 이제 친구들끼리 온 팀이 또 있었고 그리고 저희 가족이 있었고 또 어떤 한 40 초중반 되시는 부부가 또 오셨어요.
음. 어, 어. 이리 왔어? 어. 아, 왔구나. 어.
음.
예, 근데 이제 각자 특징이 진짜 있어.
그래.
음.
3대가 같이 온 데는 뭔가 거기는 사이가 썩 좋지 않았어요.
응, 응.
<laughs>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오시고
웃기다.
음.
뭐 아들, 며느리 아닌가?
아, 뭐 그렇게 며느리.
딸이랑 사위, 딸 사위, 그다음에 손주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제 할머니가 거동이 불편하시단 말이에요.
진짜 3대네? 어, 어.
어.
힘들겠지,
근데 이제 휠체어를 타고 이동을 하셔야 돼.
응.
어, 왜 그래? 왜? 내가 뭐라고 했지?
우리 안
어.
<laughs> 안 물어봤거든.
물어봤거든?
그래가지고 이동을 할 때 휠체어를 분명히 밀어줘야 되면은 근데 뭔가 잘 안 챙기는 느낌?
어, 어. 어? 어, 진짜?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렇게 열심히 잘 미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나중에는 거의 뭐 할아버지가 밀거나 뭐 할머니는 저기 혼자 뭐 계시거나 뭐 이런 느낌?
어.
근데 또 우리가 밀어주기다 그림이 이상하잖아요.
그치, 가족이 그렇게, 맞아, 그렇게 많은데, 응.
가족이 뻔히 있는데 남이 밀어줘. 그래서 우리는 또 마음이 불편하고.
어.
그래가지고 그 가족이 막 또 막 중간에 투닥투닥 막 싸우기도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우리 앞에서 대놓고 한 건 아니고 저쪽에서 싸우면 보이잖아요.
그치, 그치.
살짝 소리도 들리고. 그러니까 아, 저긴 또 왜 싸우는 거야? 막 이러면서 우리끼리 또 막 그렇게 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아주머니들 세 분 오신 데는 뭐 하하호호 즐겁게 이제 잘 다니셨어요. 본인들끼리.
어, 어.
그래서 뭐 거기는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가 그 부부가 왔다고 했잖아요.
어, 40대.
근데 부부가
불륜이야?
너무 사이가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불륜.
수상하다. <laughs>
서로를 이제 자기라고 부르고 뭘 해도 막 입에 넣어주고 손을 꼭 잡고 다니고 팔짱 끼고
어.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수상한데?
완전 그 20대 연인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너무 막 인꼬부부.
어, 어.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 별 생각 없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아, 두 분이 참 사이가 좋네. 저렇게 나이 들어가면 너무 좋겠다 했는데 아니 이게 하루 이틀 보다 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리고 이제 처음엔 서로 낯을 가리잖아요.
어, 어.
같은 팀이어도.
그치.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서로 이제 자신의 이제 신상을 조금씩 공개를 하잖아요.
응, 응, 응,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어디 사세요? 뭐 이런 거. 근데 그분들이 사는 곳이 이제 제가 사는 곳이랑 같았던 거예요.
응. 어, 진짜.
어, 우리 동네?
예.
이 지역? 어.
거기?
우리 지역에 사셨는데, 그리고 뭐, 근데
아, 그래.
어.
본인이 이제 선생님이래요, 둘 다.
어?
어, 맞나? 어.
근데,
흥미진진하다. 응.
수상한데?
여기는 아니고 저 고향이랑 같은.
음, 음, 음.
음.
근데 또 저희 부모님이 또 선생님 출신이니까 혹시나 이렇게 건너 건너 알까 싶어서 어느 학교세요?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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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물어봤는데 막 웃으면서 얘기를 안 해주고 막 이렇게 어물쩍어물쩍 넘어가고 뭐야 뭐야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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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딴 얘기하고 막. 또 애는 어떻게 하고 왔어요? 근데 뭐 애는 고등학생이고 한 명 있는데 그냥 혼자 있으라고 하고
그치.
음, 음,
왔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되고 뭔가 자꾸 숨기려고 하는 것 같고
그치.
음.
수상하다.
그래서 결국엔 알 수는 없었어요. 그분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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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불륜인지 부부인지는 우리가 알 방법이 없잖아요.
응, 응, 응. 그치, 그치.
음.
하지만 그랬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저희
그렇네.
음.
가족들도 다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아직
어,
음.
그랬었어요.
그렇네.
그래서 패키지로 가는 게 좋은 게 아니다.
<laughs> 결론은 그거야.
<laughs> 다음에 간다면 안 가겠다.
음.
그리고 패키지가 물론 편하지, 몸은 편한데 그거 있잖아요.
응,
우리가 딱 그 나라에 가면 거기 뭐 현지인도 조금 만나봐서 말도 좀 섞어보고 그 대중교통도 이용하면서 진짜 그 찐 모습, 그
응, 응.
음.
나라의 찐 모습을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없고, 자 타세요 해서 타고 자다가
맞아.
음.
내리세요 하면 또 내리고 그러면 거의 뭐 순간이동하는
그리고, 어, 그치.
맞아, 맞아.
느낌으로 그 과정이 없으니까.
그 패키지에서 제일 기억 남았던 게 그 가족이야.
뭐.
가족.
<laughs>
지역은 어디 갔었어요?
아, 지역은 <laughs>
어. 기억 안 나는가?
기억이 안 나.
지역은 그 하노이
캄보디아 느낌. 하노이?
하노이?
갔고 그리고 하롱베이를 가려고
아,
어, 어, 어,
했거든요.
어, 어.
어, 어, 어.
근데 하롱베이를 저희가 그러니까 제일 기대했던 게 베트남에서는 하롱베이, 그 다음에 캄보디아에서는 앙코르와트 두
응.
음,
개였는데 앙코르와트는 잘 봤어요.
음,
그래가지고 투어하면서 오, 너무 이렇게 그 뭐 관련 다큐 이런 것도 미리 보고 가니까
음,
음, 음, 음,
아는 만큼 보인다고 재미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하롱베이를 이제 갈 걸 기대했는데 어, 날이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비가 예보돼 있다고.
음.
어,
근데 비가 많이 오고 바람 불면 못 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가지고
음,
어머, 어머.
며칠 전이니까 이제 기대를 하고 제발 날이 좋아지게 이렇게 하고 있었죠.
음,
근데 전날에 호텔 잘 때까지도 잠자리가 낮게 나는 거예요.
음,
근데 잠자리가 기압이랑 관련이 있대요.
음,
잠자리가 높게 날면 뭐 다음날 날이
날씨 좋아.
오,
좋고 잠자리가 낮게 날면
아,
음,
날이 안 좋다.
음, 음,
근데 그때 막 여름이었는데 거긴 아무튼 잠자리가 되게 많았거든요.
음, 음.
잠자리가 죄다 낮게 날고 있는 거야. 가지고 아, 우리 못 볼 것 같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날이 안 좋아서 하롱베이를 못 갔어요.
벌써? 어.
음.
가서 하고 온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건 그냥 마사지 받고 쌀국수 먹은 거.
아, 진짜? 아, 다시
그다음에
아, 그러니까 하노이 다시
가야겠네. 같이
베트남을 제대로
가야겠다.
갑시다.
못
아, 베트남.
아,
봤어요.
베트남 좋은데.
베트남 진짜 좋은데.
갔다 왔지만 갔다 오지 않은 듯한 느낌.
아, 진짜?
어, 그렇네.
하노이는 남쪽, 북쪽?
북쪽.
북쪽.
아,
북쪽이
사파 있는 데가.
북쪽 특징이 뭐죠? 뭐 남북 특징 있던데, 베트남 책 보니까.
북쪽 쪽이 좀 문화가 달라.
그치.
어, 개방적인 데가 남쪽, 호치민 쪽.
좀 더 개방적인 데가. 아,
이쪽이 원래 캄보디아 땅이었거든. 근데 뺏은 거야, 베트남이.
아, 호치민도 갔나?
아. 그럼 북이 좀 더 막,
갔을 것 같아.
북은 중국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가지고, 어, 통일을 했어.
그치, 북이 통일을 한 거지. 음, 그렇구나.
그리고 월남전 때도 북이 통일해서 거기가 이제.
음,
아, 오!
음, 음.
베트남 사실 살다 온 거 알죠?
맞아, 맞아, 맞아.
전문가.
어, 전문가.
어, 맞아, 맞아.
아, 이번에 푸꾸옥이랑 호치민.
음. 푸꾸옥이랑 호치민.
갔다 오셨어요?
푸꾸옥. 제가 갔다 왔습니다.
남부, 남부.
남부 투어.
개방적인.
개방적인. 어, 진짜 개방적이다.
날씨도 많이 다른가요?
날씨가, 어, 거기 지금 건기거든요?
아, 응.
그래가지고 지금이 딱
좋다, 좋다.
건기.
좋아.
가고 싶다.
11월 달쯤 가면 좀 날씨 더 더워서 이렇게 수영하기 더 편한데 지금 가도 괜찮고 비가 오긴 와.
응. 아, 음.
비가 오는데 거의 대부분은 오후면 그친대요.
좋겠다. 푸꾸옥 숙소는 어디였나요?
숙소는 호텔 레디슨 블루라고 했는데 괜찮았어요.
어디, 어디? 레디슨 블루? 추천하나요? 아,
거기가 호텔이 5성급이어도 10만 원대 초중반이면 갈 수 있어 다.
레디슨 블루. 수영장도 있나요?
어, 그리고 프라이빗 비치도 있고 다.
오, 좋다.
오, 너무 좋다.
아,
우리가 간 데도 한 12만 원 정도? 음.
음, 진짜 저렴하다.
와, 인스타그램 보니까 무슨 뿌꾸옥에 발리 느낌 나는 리조트 광고 막 나오던데.
맞아. 그래서 그냥 갈만한 것 같고. 그 진짜 좋은 데도 있어.
어,
인터컨티넨탈이나 이런 데는 20만 원대면 가는데 그래도 좀
음,
음,
이게 시설이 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남쪽 바다 색깔도 되게 예뻐요.
음, 음.
다낭도 다 남쪽에 있는 거예요?
다낭은 중과, 중부.
아, 중간. 거기도 건기겠죠? 아니, 아, 어.
거기는 그러니까 되게 거기가 하노이는 사계절이 다 있대.
에, 에.
지금 겨울인 거야. 겨울이야.
음,
근데 한 30도 막 이렇게 되는데 사계절이 있다고
아, 겨울이
30도?
하고
어.
30도라고요?
남쪽만 우기건기라고 한대요.
아,
네, 그 아예 기후가 다르다고 하더라고.
아니, 아는 분이 이번에 다낭을 가려다가 우기라서 그냥 태국을 가셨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다른가 싶어서.
못 갔대? 어, 다른가 봐.
음.
다음에 베트남 또 갈 건가요?
건기.
어디로 갈 거예요?
가면은 사파 이런 데 좀 가고 싶어요.
<laughs> 그 사촌
난 최근에 그 누구지? 빠니보틀이 빠니보틀하고 노홍철하고 곽튜브하고 셋이 베트남을 갔어.
아, 어, 사고난 그거 봤어요.
그래가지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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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맞아, 봤어,
피철철.
맞아.
봤어, 봤어.
거기 사파 갔다 내려오다가
아, 아,
음,
그래서 그거 보고 사파 다시 가고 싶더라고.
사파는 어떤 특징이,
사파는 고산지대.
달랏이랑 어떤 차이점이, 어.
달랏은 도시죠. 거기는 거의 도시 느낌이고 사파는 소수민족들만 살고 하는데 거기가 아마 제일 높을 것 같아.
아, 사파는 시골이구나. 영어, 언어는 어떻게 그럼?
언어는 베트남어 쓰니까 똑같이. 음.
영어, 우리는 어차피,
하고 그리고 거기 약간 그냥 이런 우리나라 그 설악산 관광지처럼 그렇게 다 숙소도 있고 케이블카도 있고 해서 관광지긴 해.
아, 아,
그러니까 다 영어도 잘 통하고. 음, 음.
설악산 같은 느낌. 음. 저번에 달랏 추천해줘서 갔는데 진짜 좋았거든요.
네.
달라 달라 좋아요.
어, 달라.
달랏 커피 농장이랑 예쁜 역이랑 또 뭐 유명하지 달랏?
어, 예, 예. 달라요. 달라 그거 탔어 혹시 뭐 이렇게 폭포 같은 거 뭐?
아! 탔어 탔어. 폭포 루지.
어, 루지 맞아 루지.
그거 진짜 너무 재밌는데.
폭포.
대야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laughs>
<laughs> 이게 막 이게 타는 거였어.
뭘 타고 내려가는 거야.
따딴라 폭포?
폭포를 뭘 타고 내려간다고요?
따딴나 폭포. 어, 약간 후룸라이드처럼.
아니 이거 진짜 우리나라도 요즘 많이 생겼는데 좀 생겼는데 이렇게 뭐 되게 쉬운 이렇게 되는 1인 아니에요.
아, 폭포가 엄청 높은 폭포 아니죠?
폭포는 뭐 그냥
폭포 계곡 그냥 계곡.
아,
응. 계곡
간장한 그냥
계곡.
그냥 어.
산을
저기 강원도 가면 있는 <laughs> 그런 거예요?
어, 맞아. 비슷한 느낌이야. 비슷한
어, 어, 어.
어, 어, 어.
느낌이야. 맞아요.
그거 재밌었어.
맞아.
랑비앙?
랑비앙산.
거기도 되게 예쁘고.
음.
아, 다음에 어디 가야 되나?
다음, 다음에. 어, 맞아.
사파 좋구나.
일본 여행 얘기도 해주세요.
어, 일본 갔어요?
일본 갔다 왔대요.